아우디 SQ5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 작업 진행해 볼게요. 아우디 SQ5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작업하고 있어요. 뭐 해외에서도 십이 점 삼 인치가 나오긴 하는데, 어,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아틀란 내장 일구이공 엠투씨 이백 에이 플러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가 다 테이핑 되는 건 아닙니다. 부분적으로만 테이핑이 돼 있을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나머지 부분은 현장에서 라이브로 한결같은 시공을 하고 있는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홍. 어, 이번에 새로 또 구입하는 건데 압도적이네요, 사자가. 아우디 SQ5 전용 마감재 조립해서 비상등 테스트합니다. 잘 되죠? 끄고 켜고 이제 모니터 조립해 볼게요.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네, SQ5 작업하고 있는데 저기 안에 뭐가 보여서 봤더니, 네, 영화 티켓도 나오고 막 그러네요. 뭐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좀 꺼낼 수 있는 부분 좀 꺼내드릴게요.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 시공하고 나서 필요한 어플들을 이렇게 세팅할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 이렇게 깔리죠. 밝기 조절을 깐 이유는 야간에, 어, 이게 차에 캔하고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니어서 전체 시스템이 해외에서 오는 안드로이드 모니터는 백라이트가 조절이 되는데 얘는 안 되니까 그냥 적극적으로 이거 누르면 그냥 조절이 됩니다. 화면 밝기 조절 어플을 하나 설치해 놨어요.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해결이 될 것 같고요. 필요한 어플들을 깔아서 사용하는 건 똑같습니다. 대신 틀린 점은 이제 아틀란 쓰리디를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데이터 없이. 아우디 SQ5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 시공 후 시원시원하게 후진하는 영상입니다. 아우디 SQ5 안드로이드 모니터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M2C 이백 에이 플러스 지금 정리 중이라, 네. 이백 에이 플러스, 네. 작업 중입니다. 북한산이 멋있게 보이는, 어, 오늘 날씨 좋네요, 그죠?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홍 백련산 바로 아래 기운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죠. 어, 국산은 이렇게 순정화면과 엠투씨 이백에이 플러스 화면을 같이 쓸 수 있는데, 여기 열한 시 방향 버튼을 오 초에서 칠 초 누르면 전환된다고 그랬죠? 화면이 네 가지 모드로 처음에 오른쪽, 지금 왼쪽, 왼쪽 커지고 다시 또 누르면 오른쪽으로 커집니다. 다시 또 누르면 풀 화면. 톱니바퀴 눌러서 와이파이 스마트폰에서 이제 잡는 거죠. 어, 와이파이를 켜볼까요? 네. 핸드폰에서 핫스팟을 켭니다. 그 다음에 새로 고침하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연결하면 최신 펌웨어 같은 게 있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떠요. 감지돼서. 업그레이드 진행하고 엠투씨 installer 있죠? 여기서 이제 따로 구글 플레이스토어 로그인 없이도 자주 사용하는 어플들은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동 펌웨어도 돌아가고 구글 플레이스토어 로그인 없이도 다운받고 있죠. 후방 카메라 순정 사용합니다. 네, 이렇게 보면 아이콘도 원하는 위치에다 갖다 놓을 수도 있고 다음 펜에 놔둘 수도 있고요. 어, 이렇게 지피에스는 순정을 사용하기 때문에 썬팅이나 블랙박스 간섭 없이 안정적인 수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홍이 직접 시공하는 아우디 에스큐 파이브 국산 십이 점 삼 인치.